조용한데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날 때 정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음식 먹기. 배고플 때 꼬르륵 소리가 많이 나기 때문에 작은 간식이라도 준비해서 섭취함으로써 배고픔을 없애주는 방법입니다. 하지만 작은 간식들을 준비하지 못했다면 덮기. 꼬르륵 소리를 다른 소리로 덮는 방법입니다. 소리를 덮는 방법으로는 헛기침, <clears throat> 재채기, 흔히 발생할 수 있는 생활소음 어떤 것으로든 자연스럽게 가리시면 됩니다. 다음으로는 이용하기. 만약 이성과 단둘이 있는데 꼬르륵 소리가 난다? 어우, 배고프다. 나랑 같이 밥 먹을래? 직장 상사랑 있는데 소리가 나면? 밥 좀 사주죠. 돈 많은 부자와 함께 있는데 꼬르륵 소리가 나면?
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?
태교. 어휴, 우리 애기 배고파요? 아빠가 금방 맘마 줄게요.